제가 노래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노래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아시고 또 준비를 해오셨어요, 우리 교수님께서.
<laughs> 네, 진행자님 혹시 이 노래를 아시나요?
네.
Is this love? Yeah. Is this love? Yeah. Sometimes I know. Yeah. Sometimes I don't. Yeah. 이 다음 가사 뭐라고 쓸까? 너무 많은 말이 날 돌지만 내 맘 같은 게 하나 그냥 느껴져.
당연히 알죠. 이 노래를 모르는 사람 있을 수도 있겠다. 저는 압니다.
<laughs> 교수님 아세요?
네. BTS의 Love라는 노래잖아요.
<laughs> 오, 네.
예, 맞습니다.
네.
리더인 RM이 작사 작곡한 Trivia 승 Love라는 노래인데요.
음.
네.
어떤 수학적인 내용이 있는지 혹시 보이시나요?
교수님, 아까 제가 위상수학자 눈에는 위상수학만 보인다고 얘기했는데 설마 이 Love라는 노래 가사 속에 위상수학이 숨어있다 뭐 이런 얘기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보니 그렇네요. <laughs> 이 직업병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laughs> 이렇게 좀 볼게요.
멜로디를 들으면 좀 더 다 와닿을 것 같은데 노래 아신다고 했으니까 살짝만 불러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넘어갈 줄 알고요.
아,
<laughs>
<laughs> 아, 랩인가요?
랩이라서.
자, 우리 제작진이 여기 노래를 띄워줄 겁니다. 네.
너 때문에 알았어 왜 사람과 사랑이 비슷한 소리가 나는지. 너 때문에 알았어 왜 사람이 사랑을 하며 살아가야 하는지. I와 U의 거리 멀지만 Fuck J K L M N P Q R S T 모든 글자 건너 내가 내게 닿지.
가사를 보니까
화려한 데도 똑같은 소리가 나잖아. 그렇다고 내가 넌 아니지만.
사람과 사랑이 비슷한 소리가 나는지, 이거 미음하고 이응이 위상적으로 같다 뭐 이런 얘기인가요 혹시?
네. 와, 대단하시네요. <laughs> 딱 보자마자. 혹시 그거 말고 또 보이시는 게 있으신가요?
네. 그거 말고 또 보이는 거는 저는 I와 U의 거리는 멀지만, 근데 I하고 U는 위상적으로 같아요.
<laughs> 네. 예, 맞습니다. 거의 뭐, 네, 진행자님 거의 이제 <laughs> 거의 위상 수학자라고 해도 <laughs> 예, 과언이 아닌 것 같은데요.
근데 거리가 멀다고 돼 있네요. 아유, 송구스럽습니다. 네. 또 다른 게 또 있나요?
예, 가사를 잘 살펴보시면 이 사람과 사랑이 비슷한 소리가 난다. 사람이 반드시 사랑을 하면서 살아야 된다라는 굉장히 로맨틱한 가사잖아요.
네. 네, 네.
Live to love. 삶에서 사랑이 되어가는 그거를 표현을 하고 있는데 사실 live하고 love가 차이가 I하고 O잖아요.
I하고 O. 네.
우리가 살면서 사랑을 하는 게 사실 쉬운 일이 아니죠. 이렇게 썸도 타야 되고 고백도 해야 되고 막 마음 이렇게 졸이기도 해야 되고 그 쉬운 일이 아니고 또 반대로 또 사랑을 하다가도 뭔가 이렇게 깨지면 다 그 상처가 너무 오래 가잖아요.
아, 교수님 본인의 체험담을 바탕으로 얘기해 주신 것 같네요.
<laughs> 아니요.
네, 네.
그래서 live와 love가 굉장히 다른데 사실은 그 다른 거는 I하고 O가 다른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것도 결국은 위상수학적으로 다른.
그렇죠.
네.
I하고 O는 다르죠.
아까 진행자님 잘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미음하고 이응이 위상적으로 같다.
그리고 이응은 네.
그리고 I하고 O가 위상적으로 다르다라는 이야기가 아마 뭐 RM이 위상수학을 생각하고 이런 가사를 쓰진 않았겠지만 <laughs> 근데 저는
아니에요. 우리 RM은 굉장히 똑똑하신 분이잖아요. 그래서 위상수학도 충분히 알고 썼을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잘 위상 수학을 모른 채로 이걸 썼으면 정말 이건 천재적인 가사다. <laughs> 정말 좋은 가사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위상수학을 스스로 발견했어.
그렇죠.
RM, 우리 RM 형님 전공이 어떻게 되죠?
역시 RM.
<laughs> 혹시 아시나요?
<laughs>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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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무수히 많은 직선에서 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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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위에 살짝 앉은 하트. I live so I love.
네, 계속 그 사람하고 사랑이 이렇게 동그라미를 살짝만 누르면 하트가 되잖아요.
네.
<laughs> 저는 그것도 너무 하트도 예.
아, 하트도 위상적으로 같네요. 미음하고 이응하고.
예, 저는 그것도 너무 참 인상 깊은 가사라는 생각이 드는데, 사실 네모하고 이응이 위상적으로 같다라는 거는 이미 위상수학이 고무줄 위의 수학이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사실 네모탄 모양의 찰흙을 약간 이렇게 주물럭거려서 동그랗게 만들 수 있으면 네모하고 이응이 같다라는 건 위상적으로 쉽게 설명이 잘 되잖아요.
네. 고무줄 위의 수학이다. 네네.
그런데 I하고 O가 다른 거는 우리가 얼핏 생각하면 당연히 다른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실제로는 이 안에 굉장히 심오한 수학이 숨어 있습니다. 저는 제 누나가 있는데 누나가 이렇게 고무줄 놀이를 이렇게 막 하고 있으면 제가 어렸을 때 이렇게 고무줄을 가위로 탁 끊고 도망가고 그랬었거든요. 그러면 막 쫓아와서 등 한 대 탁 맞고 <laughs> 등짝 스매시 한 대 맞고.
등짝 스매싱을 당하고. <laughs> 네.
근데 왜 맞아야 할까? 그냥 잘려진 고무줄을 다시 이렇게 잘 묶어주면 잘려진 고무줄이 이렇게 동그라미가 다시 잘 돌아갈 수 있으면 맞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런데 그 둘은 절대로 돌아가지 않는다는 게 위상수학적으로 증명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등짝 스매시를 맞아야 되는 거예요. <laughs> 심지어 그 오일러가, 위상수학을 창시한 오일러가 살아서 돌아와도 그런 방법이 없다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게 사실 굉장히 어떻게 보면 되게 건방진 이야기잖아요. 나도 못하지만 너도 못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그 어떤 I하고 O가 절대로 위상수학적으로 같지 않다라는 것을 오직 수학만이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위상수학만이. BTS 노래 중에 또 숨어있는 위상수학이 또 있습니다.
네. 아, 또 있어요?
<laughs>
네.
모든 글자 건너 내가 내게 닿지. 화려한 해도 똑같은 소리가 나잖아. 그렇다고 내가 넌 아니지만 너의 심장의 일부가 되고파.
내가 너한테 닿았다라는 표현을 써요.
너의
네.
그러니까 화자가 이렇게 좋아하는 대상에게 다가가기 위한 그런 노력을 이렇게 보여주는데, 나하고 너도 다르잖아요. 자기를 표현하는 내, 그러니까 I, 내와 너를 표현하는 내, 그러니까 어이가 또 다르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나와 넌 다르다라는 표현을 이렇게 또 노래 가사에서 얘기를 하거든요.
네.
I와 어이가 왜 다른지 <laughs> 지금 한번.
이걸 또 한번 오일러 지표를 구해보라는 그런 말씀이신 거죠?
네.
일단 N은 점의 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맞나요?
딩동댕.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선의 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운데 이 선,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네.
어.
요거를 이게 두 개가 지금 끊겨 있다고 보면은 그런 것 같아요.
네.
아, 선생님 진짜 확실히 추상화를 정말 잘하시는 것 같아요. 이게 사실 좀 헷갈릴 수도 있는 문제긴 하거든요.
그리고 어이는 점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네.
점은 똑같이 여섯 개예요. 그런데 선은 하나, 둘, 셋, 네 개.
어,
그러니까 얘는 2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오일러 지표가 하나는 1이고 하나는 2고.
네.
하나는 2예요. 그래서 나의와 너의에 해당되는 내하고 내는 다를 수밖에 없어요.
어.
감사합니다.
음.
다 세나수 덕분입니다. 네.
음.
<laughs>